네, 앞서 두 편은 시행사하고 증권사 또는 금융기관 입장에서 사업수지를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번엔 시공사의 입장에서 사업수지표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수지 분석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토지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. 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. 그런데 건축비는 육십팔 퍼센트로 굉장히 과다합니다. 그러니까 토지비가 작고 건축비가 굉장히 과다한 사업인 거죠. 이 건축비 육십팔 퍼센트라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. 시행이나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사업수지 분석에는 토지비가 과다하고 건축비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이거는 건축비가 굉장히 과다한 거죠. 그래서 금융조달의 산정을 보면 필수사업비가 오백십팔억이고 금융조달액이 오백이십억, 엘티브이가 육십오 퍼센트가 조달돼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자기자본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자본 비율이 너무 낮다라는 분석이 됩니다. 금융조달액 산정을 보면 선순위는 오십팔 점 칠칠 퍼센트, 후순위는 육십오 점 공삼 퍼센트. 이게 지금 지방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분석한 것을 예로 든 건데, 지식산업센터는 선순위가 육십 퍼센트 이하, 후순위가 칠십 퍼센트 이하가 됩니다. 그러니까 그 기준에는 만족하는 겁니다. 오십팔 점 칠칠이니까 육십 퍼센트 이하고 육십오 점 공삼이니까 칠십 퍼센트 이하인 거죠. 그리고 민감도 분석을 해보면 선순위는 육십구 점 일, 후순위는 칠십육 점 오에 빠져나가는데 시공사는 구십 점 오 퍼센트대 빠져나갑니다. 이게 이제 계약금 중도금 칠십 퍼센트 상환계좌에 예치되고 잔금 백 퍼센트를 상환계좌에 예치하는 기준인데 시공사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야지만 엑시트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업 수익률과 금융비용 비율을 비교해보면 건축비가 육십팔 퍼센트 굉장히 과다합니다. 그리고 토지는 오 퍼센트니까 굉장히 싼 거고요. 근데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세전 이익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돼야 하는데 칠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사업은 굉장히 위험한 사업이 되는 거죠. 자기 자본이 너무 작은 사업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경우에는 공사비가 너무 과다해서 금융조달액상에서는 공사비를 전체 공사비의 팔십 퍼센트만 확보하는 걸로 잡은 겁니다. 정리를 해보면 본사업은 시공사 확보 공사비 비율이 책준이고 팔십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시공사 엑시트 분양률 민감도가 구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이런 경우에 시공사는 사업수지 분석표를 보고 시공사가 완전히 공사비를 다 확보하는 엑시트 분양률이 얼마인지, 즉 구십 점 오 퍼센트인지, 또한 분양성을 체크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가능한 지역인지, 그만한 사업성이 있는지를 검토하고 공사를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공사비 팔십 퍼센트만 받고 어쩔 수 없이 나머지 금액을 대물로 받거나 또는 못 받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. 이렇게 오늘은 시공사 입장에서 사업수지 분석표를 보고 어떻게 분석하고 이 시공에 참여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